갑니다.
네.
아, 나 죽었어.
팀 보이스 총 몇 개지?
디바, 디바, 디바 딸피, 디바 딸피.
오케이, 우리 팀 지금 로드호그, 라인, 트레이서, 겐지,
오케이, 좋아요.
아나, 모이라.
<laughs> 야, 나 힐 40이야. <laughs>
어.
오케이, 라인 돌진, 라인 끌어주고, 라인 개피. 아, 라인 개피였는데 못 잡았어. 또 끌었고. 라인 필.
라인필, 라인필.
잡았고. 잘라, 잘라, 잘라. 디바 메카 짤. 자, 화끈하게 빡게 한번 합시다.
네, 님들 거점 가요, 거점.
아나필, 아나필.
거점 가요, 거점.
오케이, 둘이 짤, 끊었고. 라인 필, 라인 필.
코브님 잘, 오케이, 좋아.
아, 틀 맞추기 너무 어려워.
디바 필, 디바.
아, 오케이, 송하나 컷.
나 힐 줘.
너 어디 있는데?
이거 온다.
피해, 피해, 피해.
와,
오케이. 거의 막박에 갈고리 싸서 이겼어. 라인 짜리고.
밖에, 밖에.
그립 짜리고. 뭐 이렇게 다 잘려. 나 쏘기도 전에. 야, 이렇게 되면 대회 나가도 되겠다.
디바 왔다, 디바 왔다, 디바 왔다.
메카펑.
그냥 우리가 너무 잘해.
아, 쟤네가 너무 못하는 걸 수도 있어.
그리고,
이거 트레 혼자 다 하네. 트레 필.
2층에 디바.
아나 필. 일로 와, 어디 가죠?
야, 라인 왜 죽어, 라인 왜 죽어.
잘랐고. 아, 궁 한번 쓸라 했더만. 실전에 궁이나 한번 써야겠다. 에이, 끝났네. 에이, 아쉬워라.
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?
우리랑 하니까 잘하는 걸 다른 팀이랑 한번 팀 먹어봐. 아마 겁나 어려울 거야.
인정.
아마 심해에 빠져서 아마 스트레스 받아갖고 우울증 걸릴걸?
<laughs> 우리 전판 계속 졌는데
게임 끝나고 술 먹으러 가.
엄살 부리지 마.
나 점수 올라갈 것 같아.
나도 존나 올랐어.
행복한데?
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나 맥크리 좋아.
만 힐해줘야겠다.
거점에 둠피?
도착했다.
근데 너네 다 어디 있는 거야?
도망가고.
아,
라인 돌진.
어, 나 죽었는데?
일로와, 이 새끼야.
아, 짜증나.
라인 반.
갈게, 갈게. 야, 우리 왜 갑자기.
아, 잠깐, 미안해. <laughs> 잠깐,
아! 애들 거점 다 들어왔어, 지금.
야, 나 혼자 못 가.
잠깐, 잠깐, 잠깐.
<coughs> 우리 파라로 교체했다. 와, 다구리. 짱탱. 와, 라인하고 브리기트하고 나 다구리. 탱커들만 남았네.
라인 살려, 라인 아, 진짜 미치겠네.
라인 필. 라인 필.
야, 거점에 디바.
나 살려줘요. 거점에. 호구님 다 해줘.
오! 야, 피해.
아, 진짜 왜 이래.
아, 이거 짜증나게 하네. 아이, 쓸까 말까 안 썼네.
디바, 디바, 디바 죽여, 디바.
아,
앞으로 나오시지.
에이.
오예!
너무 잘하는데? 너무 잘하는데?
이거 라인.
라인 살려, 라인 살려. 어, 야, 나 죽어. 와, 이걸 살아?
라인.
라인님, 라인님.
라인 진짜 안 돼.
나 공 있었는데.
나도. 아, 공중 쓰게 좀 해줘.
이지.
매크로냐 다 잡고 있어, 그리고.
아니.
최고의 플레이.
어, 닌데?
행복해라.
필들 다 주워 먹었어.
이게 왜 삽질이냐니까?
이게 왜 체프야, 근데? 아, 도와줘서.
이게 왜 삽질이야?
이 뭐, 야, 블리자드 신고해.
개웃기네. 개웃겨.
블리자드 신고해, 블리자드. 녹화는 여기까지. 이건 올라갈 거예요.
아유.